가을 단풍의 담양 메타세쿼이아. 안녕하세요. 11월 21일 우리 부부는 전남 담양군 담양읍 메타세쿼이아를 보러 갔습니다. 담양 톨게이트를 지나니 바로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보입니다.
와.
키가 큰 메타세쿼이아가
500m 앞
아유,
심어져 있습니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저렇게 딱 좋네. 그치, 오빠? 와, 메타세쿼이아가 되게 멋있네. 아까 구워 계시는데.
300m 앞 우측 방향 우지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앞 8시 방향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앞 8시 방향 차로입니다.
와.
큰 메타세쿼이아가 정말 장엄합니다.
아. 와.
마치 큰 성을 보는 것 같은 웅장함이 느껴집니다.
야. 와.
500m 앞 우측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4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알아 들려 다녀야 되겠다. 그치, 오빠?
이제 메타세쿼이아 랜드 주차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예, 담양에 메타세쿼이아 길인데, 와.
담양군 담양읍 학동리 메타세쿼이아로 12입니다.
저기 산타 마을 해놨습니다. 와. 학동, 여기 학동 1, 2, 학동 2, 2 이런 길. 깊은 실길. 야. 학동교. 야.
와, 너무 좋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우리 동네는 메타세쿼이아. 이 대나무 조그맣다, 그치 오빠? 되게 장엄하고, 이게 언제부터 있었지? 되게 장엄하다.
거대한 메타세쿼이아 나무에 감탄이 나옵니다.
카메라를 못 남겼는데.
정말 장엄하게 느껴집니다.
와, 자, 여기 보세요. 담양 메타세쿼이아 랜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아, 들어가 봅니다. 야, 야, 끝도 없이. 야, 저쪽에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와, 하여튼 장엄하게 놀라게 된다.
이제 메타세쿼이아 길을 산책해 봅니다.
아, 너무 장엄하다. 그치 오빠? 나무가 이렇게 장엄하다니. 그래서 단풍이 들어서 너무 멋있어요.
시간이 딱 맞았다.
아, 너무. 와, 오빠 나중에 많이 찍어줘 오빠. 하면서. 야, 너무 장엄합니다. 저 담양 메타세쿼이아 저기 폐말 입고 찍어주세요 오빠. 야,
장엄한 느낌에 단풍이 붉게 물들어서 더욱 멋있고 좋아 보이는 메타세쿼이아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야, 감탄밖에 안 나온다. 너무 좋다. 야, 메타세쿼이아가 너무 웅장하고 장엄합니다.
메타세쿼이아 랜드는 5월에서 8월까지는 9시에서 19시까지, 9월에서 4월까지는 9시에서 18시까지 관람을 합니다.
담양 메타세쿼이아 길. 오,
입장료는 어른은 2,000원, 어른 단체는 1,600원, 청소년은 1,000원, 청소년 단체는 700원, 어린이는 700원, 어린이 단체는 500원입니다.
야, 아, 장엄하게, 이 장엄함에 놀라게 됩니다.
65세 이상이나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는 무료입니다.
와, 진짜 장엄합니다. 와, 느낌이 너무 좋아요.
거대한 성과 같은 메타세쿼이아 나무, 그리고 붉은 단풍, 마치 꿈속이나 천국의 길을 걷는 듯 합니다.
야, 여기 메타세쿼이아 산림문화자산 안내, 산림문화자산, 가로수길. 아, 우리나라 최초로 양묘에 의해 생산된 묘목으로 가로수 숲길을 조성하였다는 역사적 의의가 있고, 생활권 내에 위치하여 담양 지역 주민은 물론 탐방객에 대한 정서 순화 기능과 도시숲 생태적 역할. 꼭 한번 걷고 싶은 길, 아름다운 숲 전국대회 거리숲 부분 대상 수상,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 최우수상 수상. 아,
이곳 매표소에서 입장료를 내고 표를 구매합니다.
와, 들어왔습니다. 야, 이거 메타세쿼이아 흙길도 여기에 조성되어 있네.
옆에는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흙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야, 너무 멋있습니다. 저기 담양 메타세쿼이아 길 랜드. 와, 너무 좋습니다. 야, 메타세쿼이아를 메타세쿼이아 이야기. 메타세쿼이아 미국에서 자생하는 나무인 세쿼이아 이후 등장한 나무라는 뜻이다. 은행나무와 함께 화석나무. 학계에서 멸종됐다고 보고됐으나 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중국 후베이성과 쓰촨성의 경계지역을 흐르는 양쯔강 상류 마타우치 강가에서 발견됐다. 아, 왕전이라는 산림공무원이 사당 부근에 자라는 거대한 나무를 처음 발견한 후 나무 표본을 베이징대 부설 생물학 연구소에 보내고 화석으로만 발견되던 메타세쿼이아라는 사실이 알려졌다. 본격적인 연구가 미국 우리나라의 1956년 식물 육종가인 박현신규 박사가 미국에서 들어 주로 가로수와 조경수를 심었다. 경북 포항 지역에서 화석으로 발견돼 석탄기 이전에 자생한 걸로 경북 포항 지역에서 화석으로 발견됐다네요. 1972년에 담양 순창 경계까지 약 8km 도로에 천 가로수가 식재되었다. 1972년에 식재되었네요. 현재의 장소에 담양은 학동구가 메타세쿼이아 명소의 수령 40년생 479그루를 비롯 국토 2000그루를 단양읍으로 연결한 15세 2000년, 와, 2020년 생명의 숲, 와, 야, 1972년에 생겼다. 1972년 단양공, 야, 김기회 군수에서 시작해서 국도서 24호선 군청 금성간, 야, 와, 야, 야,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야, 역사의 기름 1972년도부터 그랬다네요. 야, 야, 가을, 봄, 봄은, 야, 어디 갔어?
1972년부터 식재된 메타세쿼이아 길은 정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명소이며 보존해야 할 중요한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남편 어디 있어요? 저기서부터 있던데, 그쵸, 오빠? 들어온 입구부터. 와, 야, 너무 좋다. 이게 화석 나무라네. 그래갖고 없어진 줄 알았는데 이게 중국에서 우연히 발견돼 갖고 이제 우리나라에 1972년부터 이걸 심었답니다.
담양에는요. 와, 잘 심었어요. <laughs> 지금 영덕에도 지금 심고 있잖아. 영덕에도 지금 그거도 지금 올렸지만, 와, 하여튼 우리 동네도 메타세쿼이아가 조금 있긴 있어요. 와, 오빠 향이 안 나는 거 안 같나? 나는데, 향이 나는데 지금 특이한 향이 있는데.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1970 담양군 19대 김기희 군수에서 국도 25선 군청 금성면 원율 삼거리 5m 구간. 어려운 재정력에서 군비를 확보하면서 나무를 심고 가고 이걸 담양읍과 강면이. 야, 학동리 메타세쿼이아는 2000년. 야, 담양군 19대 김기회네요. 김기회 군수. 야, 이 군수님 진짜 진짜 잘하셨네요. 감사합니다.
처음 메타세쿼이아를 계획하고 식재한 김기회 군수님과 오늘날까지 가꾸고 보존하여 주신 담양 군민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입니다.
와, 김기회 군수님. 와, 야, 이때 와, 야, 이런 게는 끝없이 걸어도 되겠다. 와, 웅장함에 놀랍니다. 웅장함에. 야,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는 어린 메타세쿼이아인데 물이 있는데 이 물속에 보세요. 와, 물속에 가지 잎이 다 떨어진 모습이 너무 멋있어. 와,
물속에 메타세쿼이아 잎이 낙엽이 되어 있는 모습도 멋있습니다.
와,
나무의 단풍도 붉고 물속도 붉습니다.
와, 야, 야, 이게 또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 물이 있는데 이 물에 보세요. 이 물에 이렇게 나무 잎이 이렇게 가지 잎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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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와, 저기도 있고, 야, 물도 있고, 끝없이 펼쳐져 있다.
와, 너무 좋다. 그치 오빠? 야, 이거 말고도 담양 전체. 야, 이거 뭐지? 야, 규화목. 아, 규화목이다. 이거 화석이다. 규화목. 지층에 묻힌 식물의 목질부가 지하수에 용해된 이산화규소가 스며들어 변화된 화석이다. 규화목은 주로 식물의 목질부에서 치환되어 나이테가 뚜렷이 나타나며 세포의 형태가 잘 보존되어 있다. 따라서 잎이나 열매, 이는 화석, 화분 분석 등과 더불어 식물 화석 연구의 중요한 자료이다. 야, 그러니까 신생대 지층에서 산출된 화석이다. 야, 이게 이제 화석.
가늘봉에서도 보았던 나무 화석입니다.
어이 봐. 그 지리산에도 있었는데 요거는 크다랗네요.
규화목이라고 합니다.
나무 화석. 신생대에서 차출됐다네요. 와, 화석, 규화목. 와, 호남. 와, 와, 너무 좋다. 비치는 느낌이 <gasps> 너무 좋아요. 이게 됐네. <gasps> 이야, 너무 좋습니다. 와, 새가 날아가고. <laughs> 오빠 이거 너무 좋다.
물 속에도 메타세쿼이아가 있는 모습, 메타세쿼이아가 물에 투영되는 모습이 너무나 멋있습니다.
와, 야, 너무 좋습니다. 야, 야, 너무 멋있습니다. 야, 야, 이거 완전히 꿈 같은, 꿈 같은, 꿈 같은. 야, 오빠 이거 너무 영상이 너무 잘 나온다. 이거. 와, 너무 좋아요. 메타세쿼이아를 이야기하려면 담양으로 꼭 와야 된다. 담양은 안 오고는 메타세쿼이아로 봤다고 말할 수 없겠다. 와, 물에 비치는 게 너무 예뻐요, 오빠. <gasps> 너무 예쁘다. 이래 예쁠 수가. 야, 너무 예쁩니다.
타이밍이 딱 맞아.
와, 너무 예쁘다, 오빠. 너무 예쁘다. 아, 여기서 손을 뗄 수가 없다. 그냥 요것만 가만히, 요렇게만 가만히 있고 싶다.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쁩니다. 야, 너무 좋다. 야, 이렇게 갖고 또 이렇게 한 분이 너무 좋다. 너무 감사합니다. 야, 너무 좋습니다. 야, 야, 이거 대대손손 물려줘야 돼. 와, 와, 너무 좋다. 와, 끝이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끝없이 길게 이어진 길입니다.
아, 저기가 학동 농촌체험마을 학동리 학동길.
학동길과 마을을 알리는 표지문이 보입니다.
야, 아, 아, 가로막힌 게 없었어. 여기 오빠 여기서 사진 또 찍으면 또 잘 나오겠네 또. 아,
주말에 여기를 운동하러 나오면 사진 찍는 사람한테 공지해라.
아.
멋있어요. 오빠 한번 봐봐. 아, 너무 좋아요. 야, 끝도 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끝도 없이 이어져 있는데 다 걸어가 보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또 끝도 없이 이어져 왔던 길을 또 돌아갑니다. <laughs> 야,
끝없이 이어져 있어서 끝까지 가기에는 너무 먼 길 같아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조금만 더 가면 끝까지 간다고 해서 힘을 내어 보기로 합니다.
저기도 심어져 있고요.
걷기를 시작한 1매표소에서 끝까지 1.8km라고 합니다.
아,
생각해보면 그렇게 먼 길도 아닙니다.
너무 좋습니다.
산책으로 걷기에 좋은 거리입니다.
고속도로 올리는 곳인가요? 순창 88 고속도로 금성산성 담양 온천도 있네. 금성산성도 있고. 자, 지금 여러분 여기 이제 여기 끝까지 왔습니다.
이제 여기가 메타세쿼이아 랜드의 끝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저쪽에 이제
저 앞에는 순창으로 가는 큰 길입니다.
글자를 크게 해볼게요. 외곽도로 이러면서 이제 큰 도로를 올리는 게 있는데, 아, 고속도로 올리는 거네. 수목길, 담양 수목길이 있네 또.
이런가?
수목길은 천년 대나무 숲길로 이어진 죽록원에서 졸리 어디로 한대?
우리 일로 왔나, 일로 왔나? 우리 어디로 왔지, 지금? 이런가?
죽록원에서 조금만 더 가면 관방세림이고, 조금만 더 가면 추성 경기장 단빛 예술창고
우리 일로 왔는 모양인데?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랜드와 죽록원 그리고 관방제림은 가까운
메타세쿼이아 그물교 담양항공 담양리조트
조금 틀리게 해놔.
거리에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차례로 다 관람을 할 계획입니다.
돌아갑니다. 아, 너무 좋아요. 저기 있다. 절대 헤어지지 않는 게 SBS 드라마 가면 중에 2015년 7월 9일 이 길을 그러면 절대 안 헤어진다는 전설이 있다던데, 나 원래 전설 같은 가면도 그래도 뭐 안 믿는 것보다 믿는 게 낫지 않습니까? 와, 아, 이 길을 그러면 절대 안 헤어진다는 전설이 있단다. 우리는 안 헤어질 거예요. 우리는 죽을 때도 같이 죽을 거예요. 우리는. <laughs> 아,
우리 부부는 왔던 길로 돌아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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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습니다.
단풍이 든 메타세쿼이아 잎을 자세히 바라봅니다.
메타세쿼이아 잎을 가까이 보면 소나무 잎처럼 뾰족합니다.
잎을 가까이서 좀 찍어주실까요? 여기 나무.
소나무와 비슷한 침엽수인데 단풍이 드는 것이 다르네요.
아, 이렇게. 야, 야, 물에 딱 그리고 세모네, 완전히. 완전히 세모네.
갈 때 바라보았던 곳인데 다시 바라보니 또 다른 아름다움과 멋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아, 딱 세모다. 아, 돌다리가 있습니다. 어바리.
돌다리가 있습니다. 건너가 봅니다.
와, 야, 그래야 되겠다. 야, 영상을. 와, 와, 너무 좋다. 앞에는 작은 나무, 뒤에는 큰 나무. 와, 물속에 그림자며.
깨구리 왕눈이 정씨가. 왜?
개구리 전시관이 있습니다.
아, 이거 메타세쿼이아 길 옆에
들어가 봅니다.
여기 개구리 전시관 있습니다. 개구리 왕눈이 개구리 전시관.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오,
이건 없네.
여기는 야, 맞아.
와,
개구리 친구들 함께 걸어요. 여기 걸어요.
아, 이거 원래 이거네.
와, 큰 개구리, 청개구리, 한국산 개구리, 한국산 참개구리, 참. 그렇죠. 집단으로 참, 그래, 참개구리다, 맞다. 계곡산 개구리, 북방산 개구리, 옴개구리, 무당개구리, 청개구리, 두꺼비, 무두꺼비. 우리 두꺼비 되게 많이 봤다, 그치? 옛날에 살 때. 와. 아, 오빠 이거 봐봐. 여기, 요렇게 돼 있네. 쑥쑥 자라요, 개구리. 뭐야, 이거? 어?
홀로그램이네.
와. 개구리, 도롱뇽, 청개구리가. 그래.
아이들이 오면 개구리에 대해서 즐겁게 관람하고 배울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네요.
어? 어? 야. 저기 또 뭐가 있습니다. 식물원 비슷한 게 있네, 그치, 오빠?
개구리 전시관 옆에는 개구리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추보다. 원입니다. 아, 이거 생태, 이거는 개구리 생태공원. 이런 식물원. 무궁화꽃이 피었고.
우리 부부는 대충 보고 지나갑니다.
자, 우리는 지나갑니다. 귀화목을 본대고.
아까 보았던 나무 화석 규화목입니다.
이제 끝에까지 다시 왔습니다.
메타세쿼이아 랜드 길을 끝까지 걸어서 다시 처음 걸었던 1매표소 앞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끝까지 걸어서 갑니다.
우리 부부는 메타세쿼이아 길을 걸었습니다. 웅장하고 큰 성과 같은 나무, 나무 가로수 사이를 걷고 있는 느낌, 붉은 단풍으로 더욱 환상적인 길이었습니다.
담양은 가로수마다 곳곳 메타세쿼이아로 아름답게 가꾸어져 있습니다. 키가 크고 웅장한 느낌의 메타세쿼이아 나무, 가을의 단풍으로 붉은색을 더하니 더욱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1972년부터 50여 년이 넘게 가꾸어 온 메타세쿼이아 나무, 앞으로 100년, 200년, 아니 1000년과 만년이 넘도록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영원하길 바라어 봅니다. 가을 단풍의 붉은색을 더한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은 큰 감동으로 오랫동안 기억되리라 생각합니다. 메타세쿼이아 나무의 웅장함과 큰 감동을 느끼고 싶으신 분은 11월 중순 가을이 깊어질 때에 붉은 단풍이 물든 메타세쿼이아 길을 걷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부부는 담양의 다른 곳도 관람을 하기로 하고 메타세쿼이아 랜드를 뒤로 하고 운행을 합니다. 다음 여행의 영상도 빠른 시일에 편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과 좋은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